자라나는 아이들을 올바르게 키워내는 것에 있어 유치원 교사의 역할이 큽니다. 마포구는 교사의 역량을 강화하고 직무 스트레스 해소를 통해 유아의 올바른 성장과 행복한 교육 현장을 만들고자 유치원 교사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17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2017 유치원 교사 연수가 실시됐습니다. 최근 여성의 사회 참여 확대로 인해 유아교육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종사자들에 대한 기대와 요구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아이들을 올바르게 키워내는 것에 있어 유치원 교사들의 역할이 큰데요. 마포구 유치원 자율장학회 주최로 열린 유치원 교사 연수에 마포구 관내 유치원 재직교사 170명이 참석했습니다. 유아 숲놀이 전문가 초빙 교육으로 이상배 강사가 농업철학과 더불어 유아기의 숲 체험놀이를 주제로 강의를 실시했습니다. 약 2시간 동안 강의 후 월드컵 공원에서 유아 생태놀이 지도사 과정을 위한 체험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관내 유치원 교사 대상으로 연수를 개최함으로써 교사의 역량을 강화하고 유아의 전인적 성장과 행복한 교육 현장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